안녕하세요. 둥이튜브입니다. 오늘은 인플레이션과 디플레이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대체 인플레이션은 무엇일까요? 또 왜 다들 이렇게 인플레이션에 관심을 갖고 있을까요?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제가 어렸을 때 라면을 무척 좋아했습니다. 그때 심부름을 다니던 기억을 떠올려보면 당시 라면 가격은 약 200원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마트에 가도 가격이 대략 1000원 정도로 5배의 가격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했던 과자들 가격도 대략 8, 9배 정도 올랐습니다. 진짜 물가가 오르는 것을 보면 깜짝 놀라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처럼 인플레이션이란 통화량의 증가로 화폐의 가치가 하락하고 모든 상품의 물가가 전반적으로 상승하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서 의문점이 생기시죠? 통화량의 증가는 무슨 말인지, 수요가 공급보다 많으면 가격이 오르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실 겁니다. 그렇다면 기술은 오히려 더욱 발전했고 제품의 대량 생산이 가능하게 되어 공급량이 더 많아졌을 건데 왜 가격이 오를까요? 기본적인 기초 경제로 봤을 땐 공급이 많아지면 가격이 낮아져야 되는 게 아닐까요? 그래서 이 의문점을 해결하기 위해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는 수요와 공급에 의해 가격이 상승한다고 알고 있습니다. 최근 이슈에서 살펴보면 부동산 가격의 급등은 많은 사람들이 부동산을 사려고 했기 때문에 부동산 가격 급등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과연 어떻게 부동산을 갑자기 그리도 많이 살 수 있었을까요? 이 부분을 이해시켜드리기 위해 다음 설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바로 그 이유가 초반에 설명드린 통화량의 증가 때문입니다. 코로나 유행으로 뉴스에서 한창 금리 인하와 통화량을 늘린다는 보도들이 넘쳐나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금리는 알겠는데 통화량이 늘었다는데 통화량이 늘었는지 어떻게 알지? 이런 의문이 드신 적 없으신가요? 통화는 돈을 의미한다는 것은 다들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사실 통화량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가상의 돈이 더욱 많습니다. 코로나 시절 정부는 소비 위축을 우려하여 경제 안정을 위해 통화량을 늘린다고 발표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은행에서 쉽게 저금리로 대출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이를 통해 주식 투자, 부동산 투자 등 많은 투자를 할 수 있게 되었던 거죠. 그럼 은행은 이 많은 돈을 다 보유하고 있었을까요? 대답을 해드리자면 은행은 실질적으로 돈을 보유하고 있지 않습니다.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은행은 많은 고객들이 적금, 예금을 하는 돈을 지급준비율이라고 하여 의무적으로 일정 비율을 중앙은행에 적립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그 은행은 지급준비율의 금액을 제외하고 남은 돈을 재투자 또는 대출을 해주는 원리입니다. 예를 들면 A은행의 예금으로 100억이 유입되었고 이때 지급준비율이 50%라면 100억에서 50억을 적립해두고 50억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알아야 될 포인트는 예금을 한 사람들의 통장에는 예금한 금액 100억 그대로 통장에 찍혀 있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은행은 실제로 50억만 적립을 해두는 것이고 50억은 재투자 혹은 대출을 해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의 통장에 찍힌 100억과 은행 보유액 50억이 투자나 대출로 유출되어 실제로는 150억이라는 돈이 시중에 유통되고 있는 것입니다. 50억은 그냥 가상의 돈이 되는 것이죠. 이때 그럼 사람들이 돈을 찾는다면 어떻게 하지? 라는 생각도 드실 겁니다. 그런데 그 많은 사람들이 한 번에 모든 돈을 다 찾지 않을 것이고 많은 사람들이 찾는다 하더라도 중앙은행에 적립한 돈으로 해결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신용창조라고 합니다. 이처럼 정부에서 통화량을 늘린다고 하면 중앙은행에서 지급준비율을 낮추고 은행은 더욱 많은 돈을 대출이나 투자 비중을 늘려 시중에 통화량이 늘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이렇게 늘어난 통화량 때문에 화폐의 가치가 하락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인플레이션 시 좋은 점은 없을까요? 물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당신이 2021년 은행에 1년 만기 3% 이율을 제공하는 적금을 들었다 생각해보세요. 그런데 2021년 당시 인플레이션이 5% 이상 올랐다고 가정해보세요. 그렇다면 당신은 실제 체감되는 이율은 오히려 마이너스 2% 이상이 됩니다. 이때 은행에서 제시한 3%의 금리를 명목금리라 하고 실제 체감되는 이율은 실질금리라 하는데 이는 명목금리에서 인플레이션을 뺀 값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당신이 2021년에 대출을 받았다고 생각해보세요. 당신은 집을 사기 위해 은행에서 3%의 대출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인플레이션이 5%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적금과 반대로 당신은 3%의 이율로 내던 이자 30만원이 약 29만원 정도의 돈을 지불하게 되는 효과를 보게 될 것입니다. 물론 당신의 소득도 인플레이션의 영향을 받아 월급이 상승해야 하며 금리로 봤을 땐 고정금리였을 경우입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자연스럽게 인플레이션은 일어납니다. 그렇기에 많은 투자자들은 레버리지를 이용하라는 얘기를 많이 하고 최대한 장기로 빌려 상환을 최대한 늦추라고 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현재 화폐 가치가 가장 높다는 얘기인 것이죠. 그렇다면 나쁜 점은 임금 소득자의 실질 임금이 하락하고 화폐의 가치가 떨어져 현금을 보유한 사람들도 구매력이 감소하여 부가 감소하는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현금을 들고 있으면 바보다 라는 얘기가 나오며 현물 자산의 수요가 늘어나 현물 자산이 상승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지만 무주택자인 임금 근로자의 경우 부동산 구매 비용이 증가되어 근로의욕이 저하되는 현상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불과 1에서 2년 전에 많은 무주택자들이 사회에 불만을 표출했던 것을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인플레이션을 대처해야 할까요? 우리는 안전자산의 재산 비중이 높다면 상대적 빈곤에 쉽게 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이나 주식금과 같은 위험자산에 투자를 진행하여 최소 물가 상승률만큼의 수익을 얻도록 해야 합니다. 추후 정부에서 인플레이션에 대한 대책을 내놓게 되면 조금씩 위험자산에서 안전자산으로 이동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최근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를 하고 있는데 이번엔 반대로 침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디플레이션이란 무엇일까요? 왜 경제에 안 좋은 소식일까요? 디플레이션은 인플레이션과 반대로 시간이 지남에 따라 지속적으로 재화, 물품들의 가치가 하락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럼 화폐의 가치가 오르는 거니까 더 좋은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잘 생각해 보세요. 만약 당신이 멋진 자동차를 구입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번 달 5천만 원 하는 자동차가 다음 달엔 4,500만 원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 달엔 4천만 원이 된다고 하고요. 그렇다면 당신은 지금 5천만 원이라는 돈을 주고 자동차를 구입하시겠습니까? 아마 저라면 구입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최대한 천천히 구매하기를 원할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상품의 가격이 떨어지는데 빨리 구매할 필요가 있을까요? 이처럼 디플레이션이 발생하면 지속적인 제품의 가격이 하락하여 처음에는 구매력이 증가하는 것 같지만 지속적으로 보면 수요자들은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간단하게 비교해보면 매월 500만원씩 자동차 가격이 오른다면 소비자들은 필요할 경우 바로 소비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처럼 디플레이션은 기업의 매출은 줄어들게 되고 고용도 줄어들어 기업의 파산 실직자 증가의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그렇다면 투자의 관점에서 디플레이션과 인플레이션 어떤 게 더 좋을까요? 물가가 오르고 화폐의 가치가 떨어지면 경제는 인플레이션이라고 말합니다. 인플레이션은 여러분의 화폐의 가치가 늘어나지 않는다는 걸 의미하지만 만약 부채가 있다면 그 부채의 가치 또한 하락하기 때문에 대출자들은 계속해서 돈을 빌리고 이자 지불을 유지할 것입니다. 완만한 인플레이션은 경제의 정상적인 성장이며 평균적으로 3% 이내의 인플레이션이 일어나는 것을 건강한 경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한 인플레이션은 여러분이 어느 정도까지 스스로를 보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투자를 한다면 그 수입이 인플레이션보다 높게 상승하도록 도와주고 당신의 구매력을 유지하고 성장시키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물가가 상승하는 것보다 하락하는 것이 좋아 보일 수 있지만 오히려 경제 위축과 경기 침체 우려가 있는 디플레이션을 훨씬 더 경계합니다. 그리고 디플레이션으로부터 자산을 보호하는 것이 인플레이션 때보다 어렵습니다. 인플레이션과 반대로 화폐의 가치가 올라 대출의 부담은 더 커지게 되어 많은 사람들은 부채를 상환하려고 할 것입니다. 이로 인해 더 절약하게 되어 소비가 줄고 임금 소득이 줄어드는 현상까지 발생하게 됩니다. 디플레이션은 화폐의 가치는 상승은 하나 경기의 불황으로 투자를 하지 못하며 현금을 보유하게 됩니다. 그러나 현금을 들고 있다는 의미는 수익을 얻기 힘들다는 얘기니 여러분의 자산 증식이 힘들게 됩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과연 인플레이션과 디플레이션이 어떤 것인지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충분히 쉽게 설명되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각 상황에 맞게 대처하여 부를 이룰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부자가 되는 그날까지 둥이튜브는 계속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